이월드는 대구광역시 달서구에 위치한 유원지 및 기타 오락 관련 서비스 업체입니다. 이월드는 2023년 12월 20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29.98% 상승한 1,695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3년 11월 20일 대비 약 30.89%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3년 2월 9일 1,795원, 52주 최저가는 2023년 10월 24일 1,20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3년 12월 20일 1,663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3년 8월 9일 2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이월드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7.62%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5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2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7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3년 12월 8일 가장 많은 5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3년 12월 1일 가장 많은 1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0.53%에서 약 0.21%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3년 2월 3일 약 0.7%, 최저 지분율은 2023년 10월 10일 약 0.09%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1,195억 원이며
2015년 242억 대비 약 392.39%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109억 원으로
2015년 5억 대비 약 2038.24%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9.2%입니다.
순이익은 약 16억 원으로
2015년 마이너스 24억 대비 약 165.85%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1.34%입니다. 이월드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149.82배이며 지난 2015년 마이너스 98.27배에 비해 약 252.46% 증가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0.97배이며 지난 2015년 1.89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48.57% 감소하였습니다. ROA는 0.38%, ROE는 0.65%입니다.
이월드의 시가총액은 2,403억 6,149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805위, 코스피 종목 기준 442위, 유원지 및 기타 오락 관련 서비스업 기준 4위입니다. 매출액은 1,195억 2,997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260위, 코스피 종목 기준 687위, 유원지 및 기타 오락 관련 서비스업 기준 4위입니다.
영업이익은 109억 9,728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905위, 코스피 종목 기준 501위, 유원지 및 기타 오락 관련 서비스업 기준 3위입니다. 순이익은 16억 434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399위, 코스피 종목 기준 581위, 유원지 및 기타 오락 관련 서비스업 기준 4위입니다. 지난 3년간 이월드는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1회의 추세 전환은 2023년 5월 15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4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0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